설명해 주세요. 뭐예요, 그게?
긴 타이즈. 길게 입는 거 이렇게.
그 유니폼 안에 입는 거 다들 짧은 거 입는데 진용 선수는 시즌 중에도 긴 거 입더라고요.
아, 저는 포크에서 그 직구 그립 잡을 때 근육이 움직여서 뭐 코세가 나올 수 있다고 막 그때 누가 그런 얘기 했었어가지고.
아, 그게 막 덥진 않아요?
안에는 근데 옷이 다 젖어 있죠.
아,
에휴, 하늘도 참 우리 반겨준다 맞죠? 비도 흘리면서 슬퍼하시는 것 같아요. 한국에서 이제 대만 간다고 슬퍼하시는 것 같아요. 아무튼 뭐 근데 이건 몇 호차예요?
삼 호차 아니에요?
삼 호차예요?
모르겠어요.
일 호차예요.
돈이 없는데?
안녕하세요.
두 분 룸메라고 하시고 어떻게 그렇게 정하게 됐어요?
네. 제가 하자 했어요. 제가 하고 싶어가지고.
오.
그냥 아침에 좀 잘 일어났으면 좋겠어요. 저 좀 잘 일어나는데 꾸물쩍꾸물쩍 거리면 잔소리 할 것 같아요.
오.
그게 좀 꼰대 아니죠?
근데 잘 일어날 것 같아요, 규민 선수?
아니요, 잘 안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아침에 보면 눈 풀려 있어요.
좀 어느 정도로 친해졌어요?
그래도 둘이 깊은 대화할 정도로 <laughs> 자기 고민 얘기하고 뭐 구단 어떻게 한 신인 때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 물어보고 칠 년, 팔 년 동안 갔던 그런 느낌이 아니니까 새로운 선수들이랑 가는 거니까 그래도 많이 친해져가지고 재밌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.
캠프를 이 군 캠프를 시작하지만 잘 해가지고 올라가서 많이 보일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범수 선수가 룸메로서 바라는 점이 있대요. 잘 안 일어나는 것 같다고.
저요? 잘 일어나요. 맨날 일곱 시에 일어나는데 캠프 중에 일 군 한번 올라가 보시죠.
어. 왜 이렇게 조그맣게 얘기해요? <laughs>
부끄러워가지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구도 잡혔고 그다음에 변화구 하나 더 장착했고요. 그다음에 약간 세트 모션 그런 것도 조금 괜찮아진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조금씩 괜찮아진 것 같아요.
여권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 돼요?
여권 사진이요?
네.
아, 아니 안 돼요.
아, 그냥 간단하게 보여주세요.
이상한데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이때 이때 고등 예비 고일인가?
이게 언제예요?
그때 고등학교 올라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친구가 없었고요. 마음고생이 심했어요. 이번 캠프 열심히 해서 더 완벽해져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 이번 룸메는 누구예요?
룸메 형곤이요.
어, 근데 두 분 어떻게 하게 됐어요?
어, 저희 그 유 이십삼 그 같이 가가지고.
아, 좀 룸메로서 바라는 점 있어요, 형곤 선수한테?
형곤이요? 어, 형곤이가 너무 좀 약간 F, 약간 좀 에프엠이랑 말이에요. 에프엠. 근데 약간 좀 더 좀 편안하게 좀 같이 좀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오.
목표가 일 군 그 선배님들이랑 같이 입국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오. 독감 걸려가지고 팬 페스티벌 못 하셨잖아요, 춤.
아, 네.
근데 참가상은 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저, 저기, 저기 가서 이따가 절로 가니까. 아, 참가상 받으셨죠? 솔직히 안 받았으면 이거를 뭐 말을 안 하는데.
근데 아직 쓰진 않았어요.
<laughs>
반납, 반납, 반납할 수 있으면 반납할게요. 아직 쓰진 않았기 때문에.
에이. 열조 그 팀이랑 같이.
아, 같이요? 아, 같이 하면 그럼 일단 현석이 형한테도 얘기를 일단 들어보고.
네네네. 알겠습니다. 그럼 저희 가서 볼게요.
네.
용평이는 보고 왔어요?
못 봤어요.
헉, 왜요?
대만 가서 영상 통화하려고. 아, 제가 지금 포크볼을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제 걸로 만들어서 오고 싶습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
어, 현석 선수 안녕하세요. 지금 준비 잘 했어요?
안녕하세요.
짐 잘 쌌어요?
네, 지금 꼼꼼히 싸가지고 핸드폰에 체크하면서 쌌습니다.
오.
정신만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부상 없이 캠프 마무리 하는 거고, 두 번째는 원했던 이제 변화구 하나 마스터해가지고 오는 게 목표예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야수조 조장이라고 들었는데.
어, 진짜요?
<laughs>
감독님이 하는 게 어떻겠냐 가지고 알겠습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했죠. 일단 안 다치고 잘 할 수 있게 열심히 잘 다녀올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캠프 목표가 있어요, 이번에?
일단은 안 다치는 게 제일 크고요. 안 다쳐야 이제 기회도 오고 그렇게 하니까 안 최대한 잘해서 일 군에서 마무리하는 게 수비 쪽 수비 쪽에서 그냥 조금만 좀 부드럽게 하는 부분만 그 부분만 제일 신경 쓰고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저 준지 형이요.
왜 두 분 하게 됐어요?
그 내야수끼리 이렇게 짜주셨는데 이렇게 됐어요.
아,
너무 친해가지고 네, 그냥 편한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. 방에서는 편하게 있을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그 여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빡빡인데?
손톱은 왜 그래요?
제가 손톱 반절 아예 깨져가지고 공 던지다가 깨졌어요.
<gasps> 왜요, 왜요? 보여주시면 안 돼요?
네, 저 깨져가지고 덧댔어요. 반창고로 해가지고.
열심히 훈련한 흔적이네요.
네, 그쵸. 많이 많이 했어요, 진짜. 최대한 실력 많이 늘어서 팬분들 앞에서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오랜만이네요.
안녕하세요.
네네.
<laughs> 이번 캠프 목표가 있어요?
안녕하세요. 일단 아무래도 부상 이력이 있기 때문에 부상 없이 완주하고 또 될 수 있으면 일 군 쪽에 합류하는 것도 목표로 갖고 있습니다. 진성 선배요.
오!
매니저님 들어보니까 저랑 쓰고 싶다 하셔가지고. 네.
오, 그럼 이 이유는 진성 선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.
으쓰기 여러분들, 네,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다시 안 다치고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행복하게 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좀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요? 캠프에서?
어, 이제 손시헌 감독님께서 이제 추천이 오면은 선수 올리겠다 뭐 이런 말씀 하셨는데 그런 추- 추천에 추천 받아서 일 군 올라가는 누구 보여줬어요 지금?
다 보여줬어요. <laughs> 머리만 좀 짧네요.
중학교 삼 학년 때요.
아. <laughs>
저 이 얼굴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얼굴이에요.
어. <laughs>
초등학교 육 학년 때 어디 가면 군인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건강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.
네, 그때 제가 독감 걸려서 티비로 보고 있었거든요. 많이 아, 많이 아쉽더라고요.
어땠어요?
오늘 문을 여시오에 그 킬링 파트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없어서 아쉽게 아쉽게 일 등 못했네요. 아, 그거 준서가 춤 이거 있잖아요. 그것도 원래 제가 추는 거였고, 아 그리고 저 하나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춤추는 사람들한테 그 팬 페스티벌 그 텀블러 같은 거 하나씩 주던데 전 없더라고요.
네. 아. 네. 네, 네, 네네네.
저 현석이 형 그거 그 막 박수와 이거 보셨, 그거 보셨어요? 네, 그 티비로 보다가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소리 질러 하는데 갑자기 혼자 막 박수 이래가지고. 네, 제가 그때 그것 때문에 일 등 못했어요.
와.
그래서 저 인스타 투표도 했거든요.
했어요?
네.
원래 우리가 이기고 있었다는데?
분명 문을 여시고 이기고 있었는데 현석이 형이 박수 하자마자 이게
네.
아.
이게, 이게 <laughs> 수치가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.
하나, 둘, 셋, 넷.
빰빰빰빰빰 빰빰빰 하고 모여서 하나 둘 셋 빡 하면은 박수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